6월 20일 화요일 새벽기도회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라. 내가 그들의 죄를 없이 할 때 그들에게 이루어질 내 언약이 이것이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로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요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로되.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주의 모사가 되었느냐?
누가 주께 먼저 드려서 갚으심을 받겠느냐? 이는 만물이 주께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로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한 민족을 택하셔서 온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보여주신 것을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신비, 오늘 25절에 반복하여서 이 신비는 이 신비는 이라고 말하며 하나님의 신비라 말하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을 받아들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하여서 구원의 맥을 이어가게 되었지만은 거절하였던 그들을 기억하시면서 온 세상 사람들에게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것, 그것 또한 하나님의 신비입니다. 그 신비라고 하는 말을 사도 바울은 33절의 말씀에 보게 되면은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정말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한 사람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이 땅 위에 보여주시게 되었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둘째 아담, 마지막 아담이 되어서 이 땅에 사람의 아들로 오시게 되어서 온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구원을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의 문제는 아브라함의 후손이 되어서 그들의 삶 가운데 다가오게 되었던 하나님의 위대한 섭리, 그리고 수많은 신실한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이것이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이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 방면으로 가르쳐주고 들려주고 설명해 주어도 받아들이지 않고 깨달지 않고 우리는 선택받은 사람이야 라고 하는 우리 민족에 대한 울타리 안에 거하게 되니, 하나님을 유대인의 하나님으로 만들어버리게 되니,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자기들만 생각하고 우월의식에 쌓여있게 되었던 그들을 넘어서는 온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시려고 하시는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을 유대인을 제끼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온 백성들 가운데 소개하여 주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율법을 통하여서 구원의 아름답고 소중하고 그리고 선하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들려주게 되었지만은 그것들을 이렇게 온전히 지키지 못하게 되었던 유대인들이 구원의 백성으로 삼을 수도 없게 되었고, 그리고 또한 이스라엘을 뛰어넘는 하나님의 구원을 그들이 거부하고 그리고 자기들의 울타리 안에 가두어 두었기 때문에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온 세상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보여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멸망하겠습니까? 라고 하는 것이 반문이고 질문인 것이죠. 그랬을 때 여기 나오게 되는 하나의 표현이 논쟁거리가 됩니다. 25절의 표현입니다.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될 것이라 말합니다. 그래서 흔히 말하게 되는 소위 말하는 문자주의자들 혹은 세대주의자들은 이방인들이 충만하게 이렇게 일정 부분의 숫자가 채워지게 되면은 그리고 나서는 그 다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마지막으로 구원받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것으로 이렇게 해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묻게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충만한 수가 뭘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마태복음 24장 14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 증거되기 위하여서 온 세상에 전파되리라. 그때야 인자가 오리라 라고 이렇게 말씀하여 주셨던 것처럼 인자가 오시게 되는 것은 땅 위의 모든 백성들이 복음을 듣고 그 복음대로 살아갈 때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방인의 충만한 수라고 하는 거죠. 다시 표현하게 되면은 이 땅에는 아직도 예수가 누군지 하나님의 사랑이 무엇인지를 그들의 언어로 받아들이지 못하게 되었던 수많은 성경의 그러한 성경을 읽어보지도 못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복음을 구두로 전해 들은지도 못하게 되었던 그러한 사람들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러한 사람들이 이 땅에서 멸망당하고 죽어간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이 아닌 것이죠. 어떠한 정말 기회도 없고 어떠한 찬스도 없는 그러한 삶을 산다고 하면은 그것만큼 아프고 절망스러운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미 이스라엘 사람들은 기회를 충분히 받은 사람들입니다. 찬스를 또한 충분히 누린 사람들입니다. 다른 어느 누구보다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게 되었던 구원의 그러한 일들을 이렇게 경험하게 되었고 또한 예수님이 그 땅에서 살아가시면서 보여주시게 되었던 믿음과 그러한 구원의 행적들을 그들은 보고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중요한 사실은 거절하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충만한 수라고 하는 것은 이 복음의 초대에 응답하게 되면 구원받는 것이고 이 복음의 초대에 거절하게 되면은 그들 역시 거절당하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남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이스라엘의 백성들 가운데서 더러는 완악하게 되리라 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과 같이 그들의 완악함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메시아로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거부하였기 때문에 거부한 사람들은 구원받지 못하고 또한 받아들인 사람들에게는 구원의 역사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영하고 센터에 가게 되면은 그 스타벅스 빌딩이 있는 곳에 그 옆에 빌딩이 유대인들 크리스찬들의 교회가 있는 것을 기억합니다.
그 사람들은 그들의 주일을 유대인들의 습관을 따라서 토요일에 이렇게 안식일로 지켜가게 되고 예배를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의 삶의 문화 가운데서 드려지는 예배인 것이죠. 그러나 그들은 예수가 메시아인 것을 고백하게 되며 또한 보통 한번 예배를 드리게 되면 2시간 반, 3시간씩 긴 예배를 드리면서 찬송하고 기도하고 간증하고 말씀 나누고 이것이 반복되면서 이루어지는 긴 예배를 드린다고 합니다. 그 교회를 빌려서 함께 예배드렸던 한국 목사님이 그 예배를 참여하면서 나누게 되었던 그러한 경험을 함께 들었던 기억이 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들이 예수를 구주로 자기의 동족 가운데 탁월한 선지자 가운데 하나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메시아로 믿고 고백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거하기 때문에 정말 그들의 삶 가운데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신비, 구원하시는 깊고도 놀라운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을 경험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구원의 놀라운 섭리와 은혜는 여기 이 29절 말씀에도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이 은사라고 하는 말로 이렇게 표현해 놓았기 때문에, 우리나라 말로 번역해 놓았기 때문에 조금 어떤 은사를 말하는 것 아닐까? 예를 들면 방언의 은사, 뭐 예언의 은사라고 하는 그러한 은사라고 할 것인데요. 이 번역이 조금 이렇게 애매하게 되었는데 표준새 번역에 보면 이렇게 번역해 놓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고마운 선물과 부르심은 결코 철회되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은사라고 하는 말이 카리스마라고 하는 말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선물, 거기에는 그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라고 하는 말로 번역하는 것이 또한 더 좋은 번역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들을 향하여서 하나님이 수많은 선지자를 보내주시고 결국에는 메시아를 보내주신 것은 하나님의 정말 조건 없는 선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을 구원하여 주시고 불러주신 것에서는 결코 후회하심이 없고 철회될 일들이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 부르심이라고 하는 단어의 뜻은 클레시스라고 하는 희랍어 단어인데 그 말의 뜻은 이름을 지어서 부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에 나와서 여러분 기억하시죠? 이름을 짓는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내 거기 때문에 내가 주인 노릇하기 위해서 이름을 지어서 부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선택받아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여서 내 아버지가 내 어머니가 나를 향하여서 김주엽이라고 이름을 지어서 부른 것이 아니라, 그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향하여서 이름을 지어 부르시면서 나를 향하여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에는 결코 철회될 일이 없게 되고, 나를 불러서 지으셨다라고 하는 말씀에는 하나님의 계획과 위대함이 있고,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고 소유 삼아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을 위해서 살 수 있는 거룩하고 특별한 뭔가를 이루면서 살게 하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구원의 초대가 임하여서 예를 들면 아브람을 아브라함으로 바꿔주시게 되고 사래를 사라로 바꿔주시면서 이름을 고쳐가시면서 하나님의 부르심의 아름다운 일들과 흔적들을 보여주시게 되었듯이 우리의 삶 가운데도 이와 같은 하나님의 구원이 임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선물로 다가오게 되는 구원을 또 사도 바울이 다른 단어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30절, 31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긍휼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께 순종하지 아니하더니 이스라엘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맞지 않습니까? 이방의 사람들이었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었지만 그들이 믿지 않고 순종하지 않고 메시아를 거절하게 되니 이제는 이방의 사람들이 긍휼을 입었다라는 것이 30절의 표현인 것입니다. 31절 말씀에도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죠. 이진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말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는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도 긍휼이 임하게 되어서 그들에게도 메시아가 들려지게 되고 소개되게 되면서 또한 메시아가 들려지고 소개되는 구원의 긍휼로 함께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선물이 이번에는 긍휼이라고 하는 말로 그렇게 다가오게 되었던 것입니다.
불쌍히 여긴다라고 하는 엘레오스라고 하는 그러한 희랍어 단어인데요. 그 말의 또 한 가지 표현이 신약에서는 하나님의 신실하시다라고 하는 말로 표현하는 것이죠. 오늘은 내가 조금 상태가 좋고 컨디션이 좋아서 나보다 못하고 연약한 사람을 향하여서 아이고 안 됐네 하면서 불쌍히 여기고, 오늘은 내가 컨디션이 별로이고 내가 몸 상태가 여러 가지로 안 좋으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내 몸 챙기기도 바빠라고 하면서 거절하는 그 모습으로서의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제도 불쌍히 여기고 오늘도 불쌍히 여기고 그리고 내일도 우리를 향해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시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긍휼, 신실하심이다라고 하는 것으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베풀어 주시는 사랑과 은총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의 초대에 거절하지 않게 되었을 때 구원받고 생명으로 살아가게 되는 약속의 백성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속적인 자비와 긍휼이 우리 가운데 있었기에 우리 인간은 죄인으로서 낙인 찍힌 것이 아니라 구원받고 초대받아서 하나님의 구원의 세계에 들어가는 약속의 백성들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믿음이 깊어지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뭘 경험하냐라고 하게 되면은 하나님의 긍휼을 경험하게 되고, 그리고 그 앞에 있는 29절의 표현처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구원의 선물을 허락하여 주셨지, 은혜의 선물을 허락하여 주셨지, 사랑의 선물을 허락하여 주셨지라고 하는 선물되는 것을 풍성히 간직하게 되고 내가 하나님 앞에서 부르심 받았다라고 하는 거죠. 이름을 지어서 불러주시게 되었던 하나님의 부르심 가운데 어떤 계획과 목적과 뜻이 담겨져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내 삶을 발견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함부로 살 수 없고 허투루 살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33절 이하의 말씀에는 여러분 이것이 욥기의 말씀과 이사야의 말씀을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말씀하시게 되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하며 그의 판단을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할 것이도다. 누가 주의 마음을 알았느냐? 누가 그의 모사가 되었느냐라고 이렇게 말씀하게 됩니다.
욥이 경험하게 되었던 것이 바로 그 경험 아니겠습니까? 내가 전에는 말로만 귀로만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듣게 되었다가 눈으로 보게 되었습니다 라고 고백하게 되면서 정말 자기가 알고 있는 세계, 자기 친구들이 알고 있는 세계보다도 욥의 믿음의 세계가 더 뛰어나게 되었지만은, 그러나 그 욥의 친구들보다도 뛰어나게 되었던 욥의 신실한 믿음에 보다도 하나님의 세계는 더 크고 놀랍다라고 하는 것이죠. 만물을 움직여가고 창조해 나가시는 그 창조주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되면서 하나님이 창조해 가시게 되었을 때 나는 그 자리에 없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만물을 움직여 가게 되었을 때 나는 그 자리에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움직여 나가고 계획하시며 운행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게 되면서 나는 하나님 앞에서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이 나를 택하여 구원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셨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깊이 앞에서 자신의 얕음을 깨닫게 되었고, 인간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더 하나님의 깊이와 오묘함과 그리고 넓고 크고 놀라운 세계를 확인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그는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며 36절에 나오게 되는 아주 유명한 조직신학적인 고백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고백입니다. 만물이 주께서부터 나오고 그랬습니다. 이것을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물이 주로 말미암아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라고 말하게 됩니다. 주께로 돌아가게 되는데, 역사의 끝을 말하게 되는데 주로 말미암아 운행되어서 움직여 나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거 굉장한 유명한 신앙 고백입니다. 만물이 누구로부터 시작하였다고요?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시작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만물의 끝이 어디로 간다고요? 하나님께로 돌아간다라고 하는 거죠. 그 과정 가운데 누가 계시다라고요? 주로 말미암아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시작이 있고 우리의 삶의 끝이 있는데 그 시작과 끝만 있는 것이 아니라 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이 역사의 끝을 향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서 그리고 선한 그러한 하나님의 약속의 나라를 향하여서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이것을 다른 말로 표현하게 되면은 하나님은 만물 위에 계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만물과 함께 하시고 그리고 하나님은 만물을 끝을 내신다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만물을 저와 여러분의 이름을 넣게 되고 저와 여러분의 삶을 넣으면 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 삶의 시작이 되어 주시고 하나님은 내 삶의 끝이 되어 주시는데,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내 삶과 함께 걸어가시며 동행하시며 움직여 가시는 창조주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창조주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선지자들을 보내주셨고, 나를 위하여서 예수님을 보내주셨고, 나를 위하여서 오늘도 수많은 선물들과 부르심의 긍휼과 은총으로 함께하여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할 이유가 여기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속해서 내게 구원의 선물로 함께 주시고 부르심의 은총으로 함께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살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나를 향하여서 신실하게 긍휼히 여겨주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을 붙들고 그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와 같은 선물의 하나님, 그리고 부르심의 하나님, 긍휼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놀라운 은총으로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저희들을 깨우시고 불러주시어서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기도하는 이유는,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이유는 긍휼과 그리고 자비의 하나님이 늘 부르심으로 함께 하시는 은총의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하기를 갈망하고 소망하오니 주께서 도와주시고 은혜 허락하여 주시어서 정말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 가운데서 한없는 소망을 가지고서 세상을 이기는 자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순간순간 길에서 넘어지고 순간순간 길에서 탈선하게 되었을 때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구원받은 선물의 사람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부르심의 사람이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목적과 뜻을 향하여서 나아가는 소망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운행하시고 동행하시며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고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우리의 삶을 시작하게 하셨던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끝으로 나아갈 때 동행하시고 이끌어 주시고 주관하여 주시어서 합력하여 선이 되고 감사와 찬송이 되는 복된 삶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